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모니, 와, 야, 잘 빠졌어. 유성!
아, 잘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자, 십팔 대 십팔 동점이군요. 아, 이거 득점 좋다.
네, 득점 좋아요.
네, 일팔일팔, 일팔일팔, 아름다운 번호들이 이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월이, 아, 파울입니다.
기가 막힌 사이드 스텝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동호회 삼 대, 삼 대 얼굴, 네, 권영호 파울 해주네요. 하지만 우리 팀은 건, 조영록을 넘어설 수 없어. 조영록은 원탑이야. 조영록, 우리, 저희가 평가하기를 이제 감독 네 명이 모여가지고 술 먹다 얘기했는데, 조영록이 원탑, 권영우가 투탑. 밤에 여기, 여기 잠을 깨야 될 때 불 꺼놓고 딱 핸드폰 키면 잠이 확 달아나는 얼굴들. 어, 야, 이인규, 야, 이거, 이런 파울은 황당하죠.
아, 이건 뭐, 이, 이건 멍 때렸죠. 예, 멍 때렸어요.
야, 착한, 네, 노마크 이거 반퇴시켜야겠네. 이, 이, 내가 착한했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네, 좋은데. 근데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인규 선수 플레이에 대해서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지금. 한 상태로 보면 유준호는 너무 살이 쪘고, 누구야? 나병관은 던지는 족족 안 들어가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지? 이거는, 예, 저도 약간 이해가 안 가는.
뭔데요?
삼 점 라인 밖에서 슛을 분명히 슛 자세를 삼 점 라인 밖에서 취했거든요.
네.
근데, 근데 two shot이라고. 예, 저 자세히 못 들어가지고 이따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저도.
근데 이게 왜 two shot이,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십구 대 십팔인가요? 아닌데?
아, 두 개 다 넘어졌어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저도 한번 심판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쓰리 샷 해준 것 같은데? 아까 십팔 대 십팔이었거든요.
두 개 다 넣지 않았나요?
아니, 한 개 못 넣었어요. 그렇다면 쓰리 샷 준 것 같은데요? 자, 이십 대 십팔로 홀릭이 앞서갑니다.
이 대 이.
길현규 폴짝슛! 안, 아, 어떻게 되나요?
아, 이인규 파울이네요.
이인규 파울 아닐걸요? 아, 이인규 파울인가? 이인규 선수를 대체할 선수가 없나요?
형님, 저, 아, 여기 박정, 정우 형인가?
박정훈이야. 음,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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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눈을 찔렀어요. 야, 오늘 코 맞아. 눈탱이 맞아. 이거 재수씨 여기 안 왔으면 다행이지. 왔으면 진짜 남편 저렇게 맞고 있는 거 보면 진짜 가슴 아프죠?
아, 저, 근데
눈, 눈, 눈.
이인, 이인규 파울 몇 개죠 지금? 이번, 이번 쿼, 이번 쿼터에만 세 개 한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사실 이인규 선수 플레이가 너무 붕 뜨고 있어요. 지금, 야, 윤정문 괜찮나요? 눈 정각을 찔렸거든요. 옛날에 이소룡이 이렇게 눈 찌르는 두가 있어. V자 해가지고 찌르는 거 찔렸는데요.
알았어. 근데 착한 뭐 웃었던 좀 나중에 보지 마. <laughs> 착해 나. 내가 겉으로 표현하는 거야, 그렇지? 자, 갑니다. 저희 팀 애들이 저한테 사랑한다고 얼마나 하는데. 야, 이
경기 뛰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
<laughs> 경기 뛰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런가? 나, 나, 또 나, 나를 애들이 나를 애들이
아, 스피드 선수들이 정치를 잘하네요, 보니까.
야, 그런가?
아, 뒤에 잘 긁었어요. 아, 속공. 아, 좋았어요, 인규.
들어갑니다. 이십 대 이십 동점입니다.
예.
이인규 오랜만에 좋은 플레이하네요. 근데 활동량도 많고 잘 뛰는데 문제가 이제 안정감이 너무 없다는 거예요.
예. 이인규, 이휘성에 앞서는 루키 최고의 스피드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낙이 빠른데요.
아,
최낙일이 좀 슛을 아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체력이 안 좋은데 리바운드랑 수비 쪽에 하고 공격은 지금 유정문하고 세림이 안, 안 되고 있거든요.
아, 잘 넣었어요.
박정호 아니, 야, 정우섭.
아, 잘하죠. 아, 이인규, 예.
네, 이 엔트리 패스 기가 막혔네요.
예.
근데 이게 선출인가요?
예, 맞습니다.
그 선출인데 저렇게?
홍대부고까지 선출로 알고 있어요.
네, 지금 엔트리 패스를 네, 너무 정말 잘 넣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꿀이었어요, 엔트리 패스가. 예.
자, 정우섭, 네, 지친, 아까 지친 걸 봤었는데 그렇습니다. 정우섭. 야, 넣어줍니다.
사실 정우성 선수한테 파울 들어가면 못해도 파울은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그렇긴 해요. 지금 정우섭이 최낙이라고 정우섭이랑 거의 열 살 차이 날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체력적으로는 누가 봐도 정우섭이 안 돼. 체력적으로 이렇게 나아 보이진 않아.
아, 두 개 다 넣었어요.
나갔습니다. 이십이 대 이십. 이백십이가 됐네요. 옛날에 그 등번호가 삼백육십오 번 있었어요.
그게 되나요? 세 자릿수가?
뭐 안 되는데 원래 피바에서는 안 되는데 뭐 나바에서 안 된다는 그 규칙이 없더라고요. 제가 바꾸긴 했습니다. 그렇다고 안 뛰게 할 수도 없고 회사 이름이 무슨 무슨 삼육오였대요.
아, 저, 아, 제가 지금 안 들어가긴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게 괜찮아 보여요, 제가 보기에도.
안 들어갔고요. 야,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상대편 인사이드 체력을 갉아먹는 거고.
누구죠?
최낙일 막, 아 이거 좀, 야, 또 들어가네요.
아, 넣어줬어요. 예.
제가 뭐라고 하면 또 들어가. 이런 이런 민망하지. 이십 대 이십이. 동점입니다. 길현규, 아 이거 야 위험했어요.
아, 예, 아, 위험했어요.
로빙 패스.
아, 진짜 질리도록 하고 들어가네요, 진짜로.
네, 많이 파고 들어가더라. 근데 문제는 이제 공격이 좋은 흐름이 뭐냐면 스트롱 사이드에서 이제 위크 사이드, 공이 없는 쪽으로 해서 사람이 없는 쪽으로 패스를 하라는 게 있는데 지금 하모니 공격은 스트롱 사이드에서 스트롱 그냥 공격을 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 공격이 퍽퍽합니다. 이유성을 빼네요. 네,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후터즈가 이겼어요. 그냥 점수 많이 났죠.
예, 많이 났습니다.
후터즈가 일방적이었어요. 근데 덕분에 후터즈의 그 누구죠? 이종무 선수가 메스, 어제 클럽 메스에 갔다는 제보까지 아까.
아, 메스가 강남에 있는 그, 아,
네, 메스. 거기서 새벽까지 있었다고 아까 제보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뛰어다녀 오늘, 오늘?
아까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의사 넣어줍니다. 자, 이십삼 대 이십입니다.
공격 우섭이한테, 예, 제 생각도, 예, 동의해, 저도 동의합니다. 저 의견에.
근데 김우섭 선수가 정우성 선수 체력이 좋아 보이지 않아요.
어, 아, 지금 앵클 브레이크 당했어요.
회유리! 아, 안 들어갑니다.
아,
자,
이인규가 일 번을 보네요.
불안한데요. 야, 저, 저거 됩니다. 사실 이것도 뭐냐면, 센터가 자리, post up 할 때 자리를 잡고 나서 투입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직 투입 상태가 정확하게 잡히지 않은데 투입을 했단 말이에요. 애매했습니다. 자, 심판.
아, 이희성이 맞는 소리 했네요, 지금.
뭐라고?
우섭이 형 자리 잡는 거 보고 주라고. 이희성이 뱅.
뭐, 제 얘기, 제 얘기 듣고 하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하여튼간 좀 그렇게, 그렇게 자리 잡고 해야 되거든요. 센터가 몸싸움이 엄청나니까요, 홀릭. 자, 홀릭 공격합니다. 일 점 지고 있는 홀릭 공격합니다. 아, 왼쪽에 쏴버리네요.
아, 저,
야! 권영우, 투타 권영우 쳐냅니다.
아, 예. 아, 가볍게 빼내네요, 오늘. 아, 확실히 키가 있다 보니까.
아니야, 탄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탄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김동완 씨 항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점프볼이 되죠.
아, 아직, 아, 예, 아, 맞아. 그러니까 김동완 해설이 항의한 거는 shot clock이 리셋됐다는 걸 항의한 거예요.
훌륭하죠. 잘 빠졌고요.
아, 잘 봤어요.
최유리 잘 뺐어요. 아, 쐈어야죠.
아,
최유리 안 들어가고요. 강기용. 야, 누가 잡니? 야, 개떼 싸움에서 승자는 하모니였어요. 야,
와, 이건, 이거는 진짜 이인규가 잘 잡아줬네요.
야, 이인규의 킵이 좋았습니다.
아, 예.
개떼 싸움이었거든요.
예.
홀릭 세 명 사이에서 일 대 삼으로 옛날 십칠 대 일을 이겼던 임창정에 이어서 삼 대 일로 싸웠던 이인규 볼을 잡아냅니다.
아, 이, 확실히 몸이 좋다 보니까 저런 공이 잘.
저희는 십사 초 적용 안 합니다.
이, 이 대 이 하고 있죠? 아, 외곽이 좀 아쉽네요.
지금 이건 아쉬웠던 게 골 밑에 권영우하고 권영우하고 윤정문이 지금 매치업이 됐거든요. 그걸 왜 외곽에서 삼 점을 갈기나요?
아, 잘하고 있던 이인성 들어갑니다.
야, 시간 안 멈춰. 이거 멈춰줘야지. 됐어, 됐어. 관계없어, 가는 건. 야, 흘, 야, 흘려. 아니, 아니, 흘리면 안 되지. 저거 지금 삼 쿼터인데.
예.
쟤 죽여야겠네.
한지현 죽여야겠는데? 안 들어갑니다. 야, 젊은 애 길원규! 야, 윤정문 긁어내네요. 이게 속공이었어요. 삼 대 이 속공을 막아낸 겁니다. 야, 야 윤정문. 윤정문 선수 올해 나이가 몇 살이더라? 서른다섯쯤 됐을 것 같은데. 네, 다섯이라고 자기 생각합니다. 잘 뜁니다. 이십 대 선수들이라고 뛰는데
아, 근데 오, 오늘 처음 뵙는데 아 진짜 잘하시네요.
잘합니다. 옛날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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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진문화체육센터 그 농구반에서 최고의 테크니션을 날렸죠.
어.
윤정문 오늘 최근에 보면 홀릭이 탈락한 경기에서 윤정문의 분투가 눈부셨었거든요. 잘 빠졌고요.
오늘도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네, 정말 잘, 야, 잘 빠졌고요.
아, 찬스 났죠?
최효림, 아, 안 들어갑니다. 죽으라고 안 들어가네요.
홀릭이 삼 쿼터에 진짜 찬스를 기가 막히게 만들고 있는데 네, 메이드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안 들어갑니다. 예, 찬스는 기가 막히게 만들어. 못 넣어.
유희성 삼 점 좋았거든요?
유희성, 야, 안 들어간다.
아, 이번 아쉽. 아, 길원규 기가 막힙니다, 탄력.
아, 길현규, 길현규 바깥으로 빼고요. 유희성 던지나요? 안 들어가고요. 누가 잡냐?
아.
최낙이 잡아줍니다. 야, 윤정문. 자, 어떻게 할까요? 잘 빼고요. 최효림. 자, 줍니다. 윤정문 빼냈고요. 최낙이 잘 빠졌습니다. 윤정문, 최낙이 주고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는. 야, 저거를 최낙이 시간 없습니다.
아.
야, 노골입니다. 이십삼 대 이십이네. 아, 이십이 대 이십삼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이로 하모니가 일 점 앞선 가운데 삼 쿼터가 종료됩니다. 이제 사 쿼터 들어가 있습니다. 이 경기 아쉬운 점은 아까 지금 이제 박정우가 말, 말씀하셨, 말했듯이.